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항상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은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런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같이 큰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여러분의 기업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사전에는 기업을 어, 이익을 얻기 위해서 재화나 용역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조직이 기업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무슨 일을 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생활을 하느냐, 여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세상 기업은 돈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지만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 이 찬송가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기업은 주님이 우리의 기업입니다. 영원하신 기업입니다. 주님은 이 땅과 영원한 천국까지 우리와 동행하시는 우리 주인, 우리의 왕, 우리의 기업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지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해야 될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의 왕, 우리의 주인, 우리의 기업이신 주님께서 맡기신 일, 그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이걸 깨닫고 잘 감당하는 사람을 들은 그걸 천직이라고 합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기업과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기업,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살아가는 방편인 그 일, 그것과 우리의 왕이고 주인이 되신 왕이신 주님을 우리의 기업으로 모시고 사는 삶, 이건 성도와 세상의 하늘과 땅 같은 이런 차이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업, 우리의 왕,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이 땅에서 할 때 우리는 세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겠습니다. 첫째는요, 좋아서 하는 일. 두 번째는요, 잘하는 일. 세 번째는 마땅히 해야 할 일. 이 세 가지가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기준점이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은 어떤 것을 앞세우시겠습니까? 아, 좋아하는 걸 할 수도 있고 잘하는 걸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이것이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이 원칙이 서지 않으면 문제가 생긴다든지 어려움이 생긴다든지 손해가 볼 것 같다 그러면 이게 막 뒤죽박죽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 영원하신 기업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 이 땅에서의 일을 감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면, 어떻게 하면 잘 될까 하는 것을 같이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 먼저 우리는 에덴 동산으로 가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초로 축복해 주신 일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그럼 사명을 주신 것이지요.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뱀에게 속아서 그 주인이신 왕이신 우리의 기업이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을 새까맣게 잃어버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합니다. 야, 나도 하나님처럼 되면 얼마나 좋겠어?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고 그 결과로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좋았던 낙원을 잃어버리죠. 낙원을 잃어버린 인생들, 이게 지금 세상살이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 이제 끝났다 그렇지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니죠. 하나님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음이 변해도 하나님은 절대 변함이 없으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방주를 짓게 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 절에 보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대홍수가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다시 하나님의 땅을 맡겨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하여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노아는 포도나무를 심었고 그 포도 열매를 따서 포도주를 담그고 그걸 먹고 취해서 벌거벗고 깨어나서는 자식을 저주하게 됩니다. 자기 벌거벗은 것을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부끄러운 것을 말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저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세상에는 저주가 가득하게 됩니다. 야, 자기가 좋아하는 포도주를 먹고 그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야, 이게 좋아한다는 거 이 정도 되면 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뭘 좋아하셔요? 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하나님 땅을 약속하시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자녀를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 모래처럼 많은 자녀들을 축복해서 번창할 것을, 번성할 것을, 번영할 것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낳기도 전에 먼저 육신의 자녀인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아, 사람들은 한결같이 자기가 좋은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마엘과 이삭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세상 속에 싸움이 만연하게 됩니다. 지금도 싸우고 있어요. 중동전쟁. 약속의 자녀와 육신의 자녀 간에 피 터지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것이 그 결과를 보니까 참혹합니다. 참담해요. 그렇게 되지 말아야 되는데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것도 내려놓고 잘하는 것도 내려놓고 마땅히 해야 될 일을 꽉 붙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합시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지어진 모든 죄와 저주를 다 청산해 주셨습니다. 다 이루시고 무덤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천국집을 준비하러 가셨습니다. 가시기 전에 베드로 사도에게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잘 아십니다. 근데 주님 뭐라 그러신지 알아요? 자, 잘 들어보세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아멘. 이게 할 일이라는 거죠. 마땅히 할 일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잘하는 일도 하고 좋아하는 일도 하고 합니다. 근데 주님 맡겨주신 이 마땅히 할 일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걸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해야 할 일. 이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어 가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이게 잘 되던가요? 안 돼요. 내가 나서서 막 힘쓰고 애써서 됩니까? 안 됩니다.
우리 권사님 그러시. 아이고, 자식 전도 정말 잘 안 된다. 가족 전도 정말 잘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신 주님, 주인이신 주님께서 맡기신 일인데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첫째로 우리는요, 첫째로 첫째로 주님이 맡겨주신 해야 할 일, 그거 내가 하겠습니다. 결단을 해야 돼. 아, 이건 좋아하는 일보다 잘하는 일보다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다. 이걸 결단을 마음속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 일 중에 내가 할 일은 해야 될 일 하고, 잘하는 일, 좋아하는 일도 뭐 따라오면 할 수 있는 거고, 아니어도 마땅히 할 일은 내가 이걸 한다. 이거, 이것이죠. 근데 결단을 한 다음에, 결단을 한 다음에 이거 내가 해도 잘 안 되고 못하는 이, 이 일 어떻게 하느냐. 이 일을 맡겨주신 주인, 우리의 기업이신 왕이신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께 부탁을 드려야 되는 거죠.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신 주님, 제게 맡겨준 이 사명, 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이 일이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때 성령이 거기 임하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의 불이 임하고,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잖아요. 초대교회의 부흥이 팍 폭발해버린 겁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 주님 맡기신 양치기, 영혼 살리는 일, 사람 낚는 업의 일, 이 일이 막 잘 되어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도 이것밖에 없어요. 주인께 부탁해서 도우심을 받고 성령이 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입니다. 오직 성령. 아멘. 오직 성령입니다. 주여, 우리가 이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폭포수 같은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성령에게 이끌리시면 맡기신 일 잘 될 줄 믿습니다. 마땅히 해야 될 일 잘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뜻대로 잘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땅히 해야 할 일, 그 사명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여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주님의 일을 하였더니 그가 배운 모든 것, 그가 가진 모든 것, 그가 하고 싶었던 모든 것, 그것보다 백배, 천배, 만배 더욱더 큰 일, 좋은 일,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이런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이신 주님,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해봤습니다. 잘 안 됩니다. 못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잘 될 줄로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큰 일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영원하신 기업이 되신 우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 올려드리오니 주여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영혼에 복을 주시고 하는 일마다 복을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아픈 자, 병든 자, 연약한 자, 문제 많은 자 있으면 주님 찾아가서 위로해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문제는 해결해 주시고 은혜 후에 은혜를 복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마땅히 해야 될 일 잘 감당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삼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